지금 이렇게 공시 하나가 떴죠. 한미 반도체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을 했는데, 자, 기-, 체결 계약명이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제조용 dual 티씨 bonder 지금 장비 수주 관련해서요. 계약 내역 좀 나와 있는데, 자, 일단 계약 금액이 이백이십육억 정도 규모입니다. 이 대만의 마이크론 공급 계약 수주 소식이 이렇게 전해졌고요. 계약 기간은 올해 칠월 팔일까지입니다. 네, 그런 내용이에요. 특히 뭐 최근에 미국 내에서는 이 고대 역폭 메모리 이 수요가 점점 증가 추세에 있잖아요. 여기도 주력 제품이 바로 티씨 bonder, 방금 말씀드렸던 이 미국 수요도 또한 급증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런 공시 하나 때문에 주가는 더 많이 훈풍이 좀 불고 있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십이일 날 자, 이백십오억 규모 공급 계약 체결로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고대 역폭 메모리 투자 지속에 따른 정말 많은 수요가 많다라는 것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주가 계속적으로 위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시점인데 여전히 에이아이 반도체 수혜 기대감은 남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외인과 기관은 매수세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차트 지지 힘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미 거래량도 꾸준히 나와주는 가운데 전 내일도 다시 한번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 한미반도체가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사용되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부품이죠. 이 티씨 bonder, 이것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국내 그리고 이렇게 대만에서의 국외 할 것 없이 다 활발하게 지금 납품과 함께 또 계약도 체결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대표적인 자, 수혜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건데, 특히 한미반도체는 에이아이 반도체에 반드시 필요한 이 사용되고 있는 고대역폭 메모리의 부품이죠. 바로 이 티씨 bonder 앞으로 계속 나와줄 겁니다. 이것을 계속적으로 이제 생산하다 보니까 시장 여전히 부각이 되고 있는 거죠. 이제 고대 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수혜를 입으면서 메모리 업체들도 에이치비엠 생산량 올해 두 배 이상 늘렸습니다. 여기에 한미반도체가요, 이 공정에 필요한 장비 제조 분야에서 국내 일 위를 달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반도체 상승률도 굉장히 높죠. 무엇보다 반도체가 여러분들 우리나라 지금 실적 여전히 견인하고 있는 건 누구도 부인 못합니다. 전 세계 빅테크 기업, 이 마이크론 그리고 인텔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개발에 투자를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시점이고, 그래서 지금 한미반도체라든지 뭐 에이치피에스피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등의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추가적인 공장 증설을 해야 할 판이거든요. 이제는 인공지능 이 시대의 흐름이 왔다라고 해도 무방한데요. 이에 올라타지 못하면 여러분 절대 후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인공지능 특히 에이치비엠 자, 쓰리가 지금 대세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 반도체 소부장이라고 해서 다 오르는 건 아니에요. 또 이 말은 뭐냐면 한미 반도체와 같은 이런 대장주에 편성해서 올라타야지만 함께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주가가 아무리 떨어질지라도 지수가 하락할지라도 이 상승을 주도하는 것이 결국 대장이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자, 이 자리로부터 내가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지, 그 대응 방법, 여기 또 세력들의 움직임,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한미반도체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한미반도체에 한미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갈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내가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 다른지 아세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렇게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한 발 빠른 또 뭐가 가능해요? 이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